출애굽기 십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까지를
네? 출애굽기 십삼 장?
출애굽기 십삼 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백 페이지가 되게 백 쪽.
십삼 장 십삼 장에 이십이 절까지뿐이 없습니다.
아, 십삼 장 십칠 절.
아멘.
네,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네.
아멘.
같이 찾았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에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보면 뉘우쳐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항우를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해골을 취하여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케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필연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는 나의 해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들이 숙곳에 발행하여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신은혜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역시 할렐루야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달려온 그 발걸음에 주께서 헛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예배와 찬양 올려드릴 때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아멘.
주님, 저는 알지 못하오나 입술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게 저희들의 심령에 온전히 뿌리를 내리고 이 시간 아버지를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은 우리가 있는 곳이 숙곳이 되라. 숙곳이라는 것은 숙곳이라는 것은 그 이스라엘의 광야를 떠나서 우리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들을 지금 출애굽, 출애굽이라는 거는 우리 그 출애굽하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에 있던 육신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로
아멘.
돌아오는 것입니다.
네.
성경은 모든 말씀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의 말씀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이 말씀은 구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 외에 다른 거 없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 오직 태초에 말씀 계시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아멘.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다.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아무도 올 자가 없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말씀 복음이 진리인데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지금 이 지금 오늘 주신 이 출애굽의 말씀이 지금 내가 바로인지 내 안에 우리의 영적인 말씀을 내 삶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은 삶이지 이 성경이 신화나 소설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기록한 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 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말씀을 하실 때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대상이 없이는 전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이 영적인 말씀을 통하여 나를 보라는 거예요. 나를. 내가 변화돼야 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이 삶의 영광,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장의 말씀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다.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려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하셨어요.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애굽입니다. 이 땅이 애굽이에요. 우리의 삶이 애굽에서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신 게 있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내 말을 지키고 행하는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복음의 말씀이 전하고 듣고 듣고 행하는 자, 복 지키는 자에게는 예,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
말씀을 지키고 지키는 자.
그게 곧 하나님이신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저는 예전에 막연히 광신도적으로 또한 저 정말 열심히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말씀의 자리, 또한 하나님만 저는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알고 저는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너무나 잘못된 거예요. 제가 오직 복음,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정말 제가 정말 몇십 년 달려오면서 돌아보니 아, 나의 의였구나. 나의 열정이었구나. 이 믿음은 하나님과는 아예 너무나 멀은 그런 내가 나의 의로 하나님을 믿는다. 나처럼 믿어라. 왜 너는 나처럼 하지 못하냐? 늘 판단하는 자였고, 제가 늘 정죄하는 자였고, 내가 율법자였고, 내가 바리사인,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이 에코가 좀 들어가서 울리는데 이거 이 마이크가 다른 거 없나요? 너무 막 울려요. 이 에코가.
에, 에코를 줄이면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나를 봐야 돼요.
에코를.
나를, 남을 볼 게 없어. 나를 볼 때 내가 정말 바로가 아닌가. 저는 제가 바로였고, 제가 가롯 유다였고, 제가 아주 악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지금 조금 깨닫게 해주시고 은혜로 나를 보게 하시고 나를 하나님을 어느 정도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영이 다섯 가지로 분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죽은 영이에요. 불신자들은 죽어 있습니다. 너희는 살았지만 죽어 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 중에서 죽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죽어 있어? 영이 죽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께서 이천이십오 년에 이십오 년 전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 전에 지금 일월 이십일 태어나시기를 지금 이천이십오 년 전에 태어나셨어요. 그때 태어나셔서 초림 예수로 오실 때 사도행전 맛 초림 예수로 오실 때에는 구원하러 오신 구원주로, 구원주로 구속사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그 피를 통하여 예수님을 만났어요. 만나서 우리는 믿는 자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원죄 사함을 받았어요. 에덴에서 지은 그 원죄, 아담과 하와가 지은 원죄. 우리는 부모님 태아에서 태어날 때, 모태에서 태어날 때 우리는 죄성, 죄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죄에서 태어나서 우리는 원죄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 원죄 사함을 받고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지금 가나안을 가는 겁니다. 출애굽하여 우리가 가나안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나안을 들어갈 때에 그것이 무엇입니까? 거듭남입니다. 성화입니다. 그 갓난애기로 예수를 만났어요. 우리의 영적인 내 영이 지금 어느 수준에 와 있는지, 우리가 부모님에게서 태어날 때에는 갓난아이로 납니다. 젖 먹고 울지만 알아. 날마다 울고 잠자는 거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아이가 돼요. 우유를 먹고 또 그 이유식을 먹고 또 성장하여 아이가 돼요. 아이가 됐을 때에는 소대변은 가립니다. 우리 영적 상태가 소대변을 가릴 수 있어. 그러나 이제는 또 계속 이 말씀으로 우리가 양육이 되고 자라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때 이제는 성장되는 겁니다. 어떻게 청년으로 성장이 됩니다. 죽은 영혼에서, 갓난아기 영혼에서, 아이의 영혼에서, 또한 청년의 영혼으로, 그 다음에 장년의 영혼으로 우리가 거듭나면서 성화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왜 믿음을 그렇게 믿냐, 얼마나 제가 왜 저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다고 생각했고 남에게 사기를 친 적이 없고 늘 베풀고 늘 빼앗기고 늘 섬겼기 때문에, 또한 새벽 기도를 이십 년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또한 수요금의 예배의 자리는 제가 무조건 달려갔고 물질로 많이 섬겼습니다. 물질도 많이 섬겼어요. 저는 항상 지금까지 누구에게 받고 누구에게 이용을 하고 누구에게 도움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늘 항상 주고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믿음을 가지고 내 의를 가지고 정죄하고 판단했다는 거예요. 왜 믿음이 그러냐? 왜 날마다 왜 믿음을 똑바로 믿지 못하냐? 그러나 제가 깨닫게 된 것이, 아, 내가 사울이었고 내가 가룟 유다에 내가 바로고, 이, 이 영적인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내가 영혼이 살아있느냐? 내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느냐? 나를 보는 거예요.
나를 보는 잣대이고 캐논입니다.
아멘.
말씀은 캐논이에요.
캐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누구를 볼 게 없어. 누가 똥을 싸든지 누가 죽어있든지 누가 사고를 치든지 그 무엇을 하든지 그거는 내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는 줄 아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 바로에게 악령을 넣어주셔서 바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야. 왜? 마귀를 붙이는 마귀를 사용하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엊그저께 윤석열 대통령 차은경이 그 부장 판사가 그때 시, 이 판결할 때 구속이냐 불구속이냐 저 밤새웠어요. 밤 한 잠도 못 잤어요. 무릎 꿇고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어요. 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저는 윤석열 대통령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우리
대통령이죠.
대통령은 누가 뽑아요? 국민이 뽑은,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어찌하여 흑백을 가리고 남의 눈에 티를 가지고 내 안에 있는 들보는 너무나 너무나 큰데 그걸 가지고 대통령을 어떻게 감히 어떻게 구속을 시킵니까?
아멘. 음.
저는 대통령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영적으로 잘못됐다고 저는 처음부터 좋아하지 않았어요. 영적으로 잘못됐다. 제가 혼자 판단하기에 그거는 제 판단이었고, 그러나 우리는 우리는 다 허물이 많습니다.
음. 주여.
민주당, 여당 할 것 없이 다 허물이 많아요. 의인이 어디 있어? 없어요. 의인? 없어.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다. 어떻게 우리가 의로워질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죄인이에요. 내 속에 생각하는 게 늘 항상 남을 미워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남을 미워하는 그 자체가 살인이고 남을 판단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너는 의인이냐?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돌아보면 제가 얼마나 부끄러운지, 제 삶이 부끄럽고 제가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었고 얼마나 어, 정말 무지랭이였는지 지금 제 감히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 하나님 이거 할 수 없어요. 하고 싶지 않아요. 말씀 전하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 그러나 제 안에 살아계신 그 그리스도의 영이 저에게 올바른 분별할 수 있는 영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구하라, 두드리라, 찾으라. 구할 것이다. 하나님은 구하라, 두드리라, 찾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저에게 주시는 그 말씀, 진리 말씀을 찾으라는 거예요. 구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복음으로 만나야 합니다. 떴다 봤다가 아닙니다. 하나님 떴다 봤다 귀신을 쫓는 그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해도 내가 선지자라고 해도 하나님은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이 악한 불의를 불의한 자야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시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뜻대로 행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 우리는 그곳을 향하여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곳을 향하여 변화돼 가고 있는 것입니다. 변화돼야 합니다. 정말 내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로 내가 변화받고 가는 곳마다 빛을 비춰야 합니다. 빛이 되고 소금이 돼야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막고 있습니다. 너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는 자들을 막고 있다. 이 마당만 밟는 자들아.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내가 마당만 밟지 않았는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았는지 나를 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제가 말씀이 말씀으로 들어가다 보니 말씀이 잠깐, 그러나 성령 아버지께서 저는 입술을 주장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통하여 제가 먼저 깨닫고 제가 변화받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늘 저를 쳐서, 우리가 늘 우리 삶 가운데 나를 쳐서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겁니다. 왜? 육신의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의 일을 알지도 못하거니와 육신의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다. 우리가 육신으로 살면 되지 않는다. 우리가 육신이 연약하여 때로는 하나님 뜻대로 갈 수 없지만 그래도 나를 말씀에 쳐서 복종하는 것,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가는 주의 그리스도인들이고 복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내 육신의 생각을 쳐서 말씀에 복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서 가는데 숙곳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광야를 나와서 그 광야를 갈 때에 구름 기둥, 구름 기둥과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광야라는 곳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 광야에는 전갈도 있고 그 광야는 사막이기 때문에 낮에는 오륙십 도 너무너무나 뜨거워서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모세에게 날마다 날마다 원망합니다. 그 원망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원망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내가 원망을 하고 누구를 판단할 때 원망 그 자체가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원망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늘 항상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하는 게 너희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강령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날마다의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하고 우리가 기뻐하지 할 수 없을 때 기뻐하는데 그게 됩니까? 감정을 가졌고 우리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감정을 가졌기 때문에 화가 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우리는 몸부림치고 가는데 나를 쳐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 그 길이 광야요 애굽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얼마나 고난이 많습니까? 우리가 돈에 또한 명예 쾌락에 우리가 얼마나 좌절하고 우리가 돈 때문에 좌절하고 환경 때문에 우리가 타협하고 또한 우리가 너무나 너무나 화려한 것을 따라가지는 않았는지요. 우리는 이제는 끊어야 될 거 끊어야 됩니다. 첫째, 물질을 끊고 명예를 끊고 쾌락을 끊고 그것을 끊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내 자신이 인간이기 때문에 합리화시키고 그걸 끊지 못한다면 이곳에 계신 분들은 다 저와 같은 목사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는 목사님은 특별히 이 시대에 부름, 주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복음의 종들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내 생명을 걸을 만큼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그러나 지금 추수 때이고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늘 깨어서 우리는 항상 이 숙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이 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곳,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피난처입니다. 교회가. 우리가 이 교회에 들어와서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항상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인도가 없이는 절대로 내 힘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말씀을 한 절 읽고 마칠게요. 그들이 십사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끌어내어 이 광야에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는 원망하고 우리가 몸부림칠 때 하나님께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우리가 늘 항상 깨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감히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말씀을 아버지 제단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제가 먼저 변화되고 제가 먼저 겸손해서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온전히 무릎 꿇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 말씀을 통하여 저에게 아버지 하나님 그 주신 말씀이 다 저에게 주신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믿고 따라갑니다. 제가 먼저 갈 것이 아니요 늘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저는 아버지 따라만 갑니다. 부족한 종 아버지 끝까지 날마다 이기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이곳에 있는 주님의 귀한 종들 위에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버지 늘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